자, 오늘 말씀 제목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한번 물어봅시다. 나 복 있는 사람이다. 자신 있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조금 이상한 사람들 아닌가? 근데 이게 복 있는 사람보다 더 정확한 번역은 복 받은 사람이에요. 내가 어떻게 복 스스로 있습니까? 근데 복 받은 사람은 이렇다 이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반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뭐 이렇게 굉장히 노력하고 또 그렇게 해서 뭘 얻으려고 평생 수고를 하는데, 사실은 우린 기본적으로 다 오만한 사람들이고 우리는 악인이고 다 죄인이에요. 근데 죄인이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죄인은 뭐 하든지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은 처음 시작부터 죄인이냐 의인이냐 딱 가르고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아무리 죽도록 해도 이 3차원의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원숭이가 아무리 뭐 노력하고 정말 훌륭하게 도 닦고 뭐 해도 원숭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보다 더 아주 인격자로 행동한다 하더라도 종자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신앙은 처음 시작부터 너 다시 태어나라. 거듭나라 말하는데 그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말인데 거듭 다시 나라. 영어는 아주 분명하죠. Born again. 한 번 더 태어나라. 그럼 어떻게 태어납니까? 이번엔 하나님이 낳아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기서부터 이제 신자의 삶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느낌은 그게 아니에요. 그냥 원숭이, 그냥 우리 본래 죄인, 악인, 오만한 자. 그래서 오만한, 우리 다 본성은 오만해. 교만해. 막 잘난 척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말이죠. 좋은 차 타고 집에 잘 모셔놓는 사람이 있어요. 끌고 나가서 보여주려고. 왜? 교만한 거예요, 인간은.
근데 그걸 안 하려고 막 노력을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신자의 삶은 내 노력으로 삶은 예수 믿는 게 사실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우면서도 거기에서부터 오는 복은 없어요. 그거 한다고 복이 오질 않아요. 원숭이가 원숭이 짓 한다고 사람으로 인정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확인해야 됩니다. 나는 다시 난 사람이다. 우리가 의인입니까? 우리 의인이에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순간에 예수의 의가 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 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하고 나하고 한 몸이 되는 거예요. 하나라. 그게 예수 믿는 거지. 예수 믿는 게 아나 나 저희 하나님 계신 거 믿어. 그래가지고 나는 노력해서 정말 훌륭하게 살아서 천국 갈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또 그렇게 교리적으로 안 생각해도 기본적으로 우리 속에서 그런 아주 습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딱 처음에 시작할 때 참회 시간 있을 때 참회 뭘 참회하는 거예요 대체? 하나님의 아들로 살지 못하는 것을 참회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 기분 좋게 해드리고 뜻 맞추기 위해서 막 선하게 행동하고 사랑하고 막 그건 원숭이가 암만 해도 사람 될 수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맨 먼저 할 일이 뭐냐면, 첫째로 나는 진짜 복 있는 사람은 뭐냐? 자신이 나 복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이 복이에요. 하나님에서 다 복이 나오는데 나 하나님 받았다. 나 하나님하고 같이 있다. 내가 세상을 향해서는 거의 하나님 같은 존재다. 이렇게 딱 본인이 믿으면서부터 그게 영적 진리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네 힘으로는 안 되니까 첫째 할 일이야. 너 죄사함 받았다. 어떻게 해요? 예수께서 죄 없는 분이 죽도록 고생하고 막 그냥 개망신당하고 찢기고 지옥까지 떨어지고 아무 죄 없는 분이 말이야, 죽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모셔서 한 몸 될 때 나는 이제 값을 다 치른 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나는 여러분 이미 지옥 갔다 온 분들이에요. 이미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당할 지옥 더 이상 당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아, 목사님, 그건 알겠는데 제 관절염이 심해가지고. 관절염을 거부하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관절염 걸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가난할 자격이 없어. 이미 다 완전 가난했어. 다 값을 치렀어. 이 땅에서 참 형편없이 살 그럴 자격이 없어. 왜냐하면 죄 사함을 받았어요. 내 죄를 예수께서 다 죄 없는 분이 다 당하고 완전한 의를 가진 다음에 내 안에 들어오셨어. 그래서 내가 의인이 된 거예요. 나 의로운 짓 하나도 한 거 없어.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로마서 10장 2절. 저는 그 신학교 2학년 때 이걸 깨닫고요. 엄청난 능력을 받았어요. 정말 복되게 살았어요. 저들이 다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이스라엘 사람들, 바리새인들 열심히 대단해. 그러나 3차원적인 열심이지 믿음의 열심이 아니에요. 열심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힘써 자기의 의를 내세우려고 해서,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막 의인 행동을 많이, 진짜 의인이에요. 세상적인 인간적인 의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공짜 의, 하나님 자신의 의 거부했다. 왜? 내가 의인이니까. 나 바리새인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 완전한 의인입니다, 세상에서. 근데 예수께서 너 죄인이다. 의를 받아라. 그러니까 예수 죽이는 거예요. 세리나 창녀들 보고 너 의인 되고 싶으냐? 아, 길이 있습니까? 내가 선물로 줄게. 나 받아들여. 고맙습니다. 너 완전한 의인 됐다. 이 의를 내가 의인 됐다는 것을 믿을 때 그때 진짜 의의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화가 안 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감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할 일이 뭐냐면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이 그 복 받은 사람인 것을 먼저 알아야 돼요.
복 받았습니까? 나 복 받은 사람이다. 나 복 있는 사람이다. 자신이 있는 분들 한번 손 들어봐요. 네. 자신이 없는지 아니면 그냥 설교자에 대해서 반응 안 하는 건지. 첫째 할 일이 나는 복 받은 사람이다. 이걸 항상 확인해야 돼. 그래서 두 번째 할 일이 뭐냐면 내 복 받은 사람인 것을 믿어야 되고 주장해야 되고, 그리고 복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에 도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 복 받았단 말이지. 그럼 복이 뭐냐? 나 건강의 복도 받고, 그 전에 영원한 생명을 받았어요. 하나님 전체를 받았어. 하나님의 친자식이 됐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또 필요한 거 다 요구해라. 무엇이든지. 아유, 목사님, 그거 너무 욕심부리고 그러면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지 생각해야지. 하나님 뜻 제가 알려드릴게요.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내가 온 것은 왜 왔느냐? 니를 고생시키려고 하고 가난하게 살고 그러면서 주여 감사합니다. 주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다. 양들이 생명을 첫째 얻고 그들의 삶이 풍성하게 되기 위해서 왔다. 요한복음 10장 10절 예수님이 오신 목적 분명히 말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것을 내가 믿고 주장하고 요구해야 돼. 나는 완전히 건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모든 병에 대한 값을 다 치르셨어요. 나는 가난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누구보다 더 가난해지셨어요. 값을 치르셨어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막 건강해지고 그냥 아주 돈 많이 생겨가지고 대접받고 그 세상적으로 3차원적으로도 필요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한 몸 돼서 종자가 하나님 종자고 내가 탁월한 존재다 하는 것을 깨달을수록 주장할수록 감사할수록 그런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아, 목사님 지금 이제 나이가 몇인데, 나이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모세보다 나이 많아요? 뭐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죠. 모세는 120살까지 살았어요. 여러분이 아브라함보다 더 나이 많아요? 지금 아브라함 75세부터 하나님 믿었고 그때부터 나갔지만 아브라함 175세까지 살았어요. 아, 그 성경이 그 옛날 사람들이고, 그러려면 뭐하러 우리가 이거 옛날이고 이게 성경이고, 그냥 그대로 현실이란 말이에요, 이게. 나는 탁월한 존재다. 내가 공부 잘해서가 아니고, 내가 인물 좋아서가 아니고, 내가 누구하고 싸움 잘해서도 아니고, 팔씨름 잘해서도 아니고, 탁월한 존재가 내 안에 들어오셨고 나를 향해서 너는 탁월하다고 말하니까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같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세 번째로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내가 받아들여야 되고 그대로 믿어야 되고, 그렇게 내가 새 사람이 됐고 내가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선물로 줘서 선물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줬어, 내 안에. 그 죽어봐야 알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속에 있는 생명이 지금 내 안에 있다고. 뿐만 아니라 귀신을 쫓을 수 있는 능력을 줬어요. 그러니까 귀신은 다 물러가라. 내가 병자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표적이에요 이게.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제가 그 구절을 성경을 그때 16번째 읽다가 그걸 깨닫고, 아, 나 귀신 쫓을 수 있구나. 그때부터 귀신을 쫓아서 살았어요. 그때부터 병을 고쳤어. 그럼 내가 뭐 특별해서 기도 많이 해서 아니에요. 내가 예수하고 한 몸이기 때문에, 내가 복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복 받았기 때문에 악인의 꾀를 따르잖아요. 이 악인의 꾀가 뭐 죽이고 훔치고 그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의 그 삶의 방법은 다 악인의 방법이에요. 다 죄인의 길이에요. 다 오만합니다. 뭐 겸손해야지. 아니 원래 이게 오만 덩어리가 겸손해봤자지. 그게 무슨 그 변화가 있어요? 착한 일 해야지. 아니 착하지 않은 존재가 착한 일 한다고 그게 상을 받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싹 바꿔주는 거예요. 착한 사람으로. 여러분은 착한 사람이에요. 그걸 믿을 때 착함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이게. 믿어야 돼요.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없습니다. 또 믿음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내가 밥에다가 독약을 안 집어넣었을 줄 내가 믿어. 그것도 믿음이죠. 그건 3차원적인 세상적인 믿음이에요, 이게. 그러나 내가 영원히 산다. 내가 귀신 쫓아낸다. 내가 병을 고친다. 내 병도 고친다. 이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 믿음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품고 나는 이걸 믿기로 정합니다. 믿음을 내가 선택합니다. 그때 그 말씀과 함께 성령이 영적 믿음을 주는 거예요. 영적 믿음이 좀 약해도 3차원적인 믿음이라도 그 말씀 붙잡고 나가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을 줬다 할 때 잘 좀 안 믿어지지만 <laughs> 난 믿기로 하겠어. 부족한 믿음이지만 영적 믿음을 더해서 완전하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예배에 뭉쳐서 같이 할 때 시너지로서 우리가 영적 세상에 아주 가깝게 이렇게 올려지는 거예요. 지금 함께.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 대표 기도하실 때 어떤 때는 지루하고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아유, 딴 생각하자. 집에 먹다 남은 치즈케이크 생각하자. 이러고 있으면 내가 즉시 영적 차원에서 떨어지고 마는 거야. 그래도 지금 기도할 때 내가 영적 차원에 올려져 있으니까 주여 감사합니다. 거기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영적 차원에 지금 다 올려져서 지금 하나님 말씀 들려지고 있을 때 내가 재미없게 얘기해도 같이 지금 영적 차원에서 주여 하나님을 느낍니다. 말씀을 믿습니다 할 때 나는 그대로 그 위에서부터 오는 하나님의 영을 막 받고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합니다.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로 그렇게 하세요. 말씀대로 믿기를 선택하고 말씀대로 하세요. 말씀대로 감사하세요. 그리고 스스로 마음을 밝히세요. 여기 들여다봐서 여기가 아유 뭐 되는 길이 없고 재미도 없고 영 기분도 안 좋고, 기분 내가 만들면 되지 좋게. 감사 내가 하면 되지. 말씀을 가지고 도전할 때요. 영적 상황으로 이렇게 영적 영역으로 이렇게 끌어올려지는 거예요. 내가 항상 밝혀야 돼. 그것이 얼굴에 나타나고 삶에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고 복 받은 사람, 하나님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아름다운 삶이 저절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기는 것이 뭐냐? 그 물에 생명의 원천에 뿌리 내리는 게 뭐냐? 다 내려져 있는데 믿질 않기 때문에 그것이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믿으세요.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그리고 복받은 사람으로 행동하세요. 그 뭐냐? 착하게 살고. 그래서 시작할 때 참여하는 시간, 저 거짓말했습니다. 성질 부렸습니다. 기도 많이 못했습니다. 이렇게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그거는 악인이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그래가지고 복 있는 사람 되려는 것 같고 똑같은 기도예요. 그게. 뭘 기도해야 돼, 주여? 내가 복받은 사람으로 잘 못 살았네요. 복받은 사람을 믿지 않고 있을 때는 다 꽝이야. 그거는 3차원의 삶이야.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또 하세요. 계속해서 하세요. 나는 완전한 의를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천국 전체를 가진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여호와가 내 목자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지 않는다. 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내가 막 어려운 일을 당하고 부도 맞으려고 그러고 억울한 일 당할 때 저쪽에서 걱정 마라, 걱정 마라, 내 지팽이 봐라. 아니에요. 보이지 않아. 안 보여. 그러나 내가 내 속에 있다는 것을 믿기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내가 주장하는 거예요. 내 앞에는 항상 정말 죽음의 그늘이 와도 난 두려워하지 않으리로다. 왜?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확실하게 돌보고 있다. 그리고 나는 잘 되어야겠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축복이 그들에게 간다. 아픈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병 나가라고 명령하세요. 내 몸을 향해서도 하세요. 관절염 없어지라고 명령하세요. 여전히 아프지. 여러분, 씨 뿌리면 씨가 금방 그냥 씨 뿌리는 즉시 그냥 5분 뒤에 즉시 나옵니까? 한참 걸려요.
그동안에 우리는 계속 씨 뿌려짐을 유지해야지. 뿌렸다가 취소. 대부분 사람 그게 기도가 하다가 아유 안 되네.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뜻 여기 분명히 보여주잖아. 병을 위해서 기도했다. 내가 잘 살기 위해서 기도했다. 하나님 잘 살게 해주세요. 돈 주세요. 아, 그거 욕심 아닙니까? 최고 욕심 부리세요. 최고 욕심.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째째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아요. 지금보다 100배, 1000배 더 잘 살고 더 풍성하고 더 건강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명령하고 기도하고 끝까지 명령하세요. 관절염을 향해서, 위장병을 향해서, 빈 통장을 향해서 명령하세요. 채워져라, 건강하라. 우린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사는 것이고 또 그것이 신자의 삶입니다. 우리는 복 받은 사람입니다. 주장하고 펼쳐내시기 바랍니다.